나는 콩, 나는 콩. 떼구르르르 굴러서 냉장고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어, 추워. 어, 추워. 나는 콩, 나는 콩. 떼구르르르 굴러서 후라이팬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아, 뜨거, 아, 뜨거. 나는 콩, 나는 콩. 떼구르르르 굴러서 밥솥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핫도그 아저씨, 핫도그 주세요. 열 개만 골라주세요. 작은 거 말고 큰 걸로 주세요. 케첩도 뿌려주세요. 쭉. 햄버거 아저씨, 햄버거 주세요. 열 개만 골라주세요. 작은 거 말고 큰 걸로 주세요. 소스도 뿌려주세요. 쭉. 호떡 아줌마, 호떡 주세요. 열 개만 골라주세요. 작은 거 말고 큰 걸로 주세요. 설탕도 뿌려주세요. 솔솔.
나는 요술쟁이.
자동 판매기.
동글동글 동전을 한 개 넣으면 뽀얀 우유가 뚜루루루루루. 아이, 고소해. 나는 요술쟁이.
자동 판매기.
동글동글 동전을 두 개 넣으면 점박이 율무차가
쭈르르르. 아이, 걸쭉해.
나는 요술쟁이.
자동 판매기.
동글동글 동전을 세 개 넣으면 새까만 커피가 쭈르르르. 아이써. 나는 요술쟁이.
자동 판매기.
동글동글 동전을 네 개 넣으면 톡톡톡 사이다가
덜커덩.
아이, 따가워.
예쁜 컵에 주스를 쭈르륵 따라서 꿀꺽꿀꺽 마시면 얼굴이 예뻐져요. 예쁜 컵에 우유를 쭈르륵 따라서 꿀꺽꿀꺽 마시면 뼈가 튼튼해져요. 예쁜 컵에 커피를 쭈르륵 따라서 꿀꺽꿀꺽 마시면 생각이 달아나요.
주먹 쥐고 샤샤샤샤 손가락 펴서 콕콕콕콕콕 손을 펴서 짝짝짝짝짝 야야야. 감자에 싹이 나서 이파리에 얌얌얌. 당근에 싹이 나서 이파리에 얌얌얌. 고구마에 싹이 나서 이파리에 얌얌얌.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무릎 치고 손뼉 치고 피자를 만들자. 피자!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무릎 치고 손뼉 치고 피자를 만들자. 피자! 커다란 피자 얌, 얌, 얌. 조그만 피자 얌, 얌, 얌. 피자를 만들자. 피자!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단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 몇 번 더 쪼갠 후에 너와 내가 들고서 우리 모두 하모니카 신나게 불어요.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 쓱쓱싹.
따끔이 속에 빤빤이, 빤빤이 속에 털털이, 털털이 속에 고솜이. 무엇이냐 모르지. 모르니까 나만 먹자. 욕심쟁이, 욕심쟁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너랑 나랑 나눠 먹자. 앙, 아이 고소해. 따끔이 속에 빤빤이, 빤빤이 속에 털털이, 털털이 속에 고솜이. 무엇이냐 모르지. 모르니까 나만 먹자.
하늘천 따따지 가마솥에 누룽지 박박 긁어서 선생님은 한 그릇, 나는 나는 두 그릇. 하늘천 따따지 가마솥에 떡국을 펄펄 끓여서 선생님은 빵 그릇, 나는 나는 백그릇. 아이고 늙었네.
밀가루, 밀가루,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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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럭. 밀어, 밀어, 쭉쭉 밀어. 두부, 양파, 배추김치, 돼지고기. 접어, 접어, 착착 접어. 지글지글 보글보글 지글지글 보글보글. 와, 만두다! 나는 나는 사과예요. 새콤달콤 맛있는 사과. 싹둑싹둑 잘라 보글보글 끓이면 달콤한 사과잼.
당근을 사러 시장 갔더니 당근은 없고 바나나 있네. 당근을 사러 시장 갔더니 당근은 없고 바나나 있네. 당근 바나나 당근 바나나 당근 바나나 짝짝짝. 당근 바나나 당근 바나나 당근 바나나 짝짝짝. 맛있는 요리 맛있는 요리. 착착착착 뚝딱뚝딱 뚝딱뚝딱 착착착착착 뚝딱뚝딱 뚝딱뚝딱 착착착착착. 맛있는 요리 맛있는 요리 많이 만들어 많이 만들어. 엄마 아빠 오세요. 선생님도 오세요. 친구들도 오세요. 아이 맛있어.